네, 에스디드림이고요. 네, 냥코 대전쟁 한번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뭐 할 거냐면요. 네, 그, 이번에 이스타 열려가지고, 그 Easter egg 진화로 얘기를 깨가지고, 어딨냐? 여기 있다. 고양이 에그 요놈 삼 단 진화 시켰는데, 그래서 이놈 한번 오늘 가볍게 리뷰해보는 시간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전에 요 녀석 스펙 한번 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게 그 스펙인데, 삼십 렙 기준으로 체력 육천사백육십, 공격력 육백사십오, 디피에스 삼백이십삼, 네, 단일 공격이고, 히트백 세 번에 사거리 이백오십, 코스트 오백칠십 원이고, 천사적을 백 퍼센트 확률로 네, 느리게를 거는 녀석인데, 이게 단일의 천사 느리게인데, 중요한 거는 뭐냐면, 법사가 범위 공격에 있거든요. 그래서 법사 하위호환이다. 물론 법사한테 천사본능 줬을 때 얘기입니다. 그래서 법사 미만 잡이다 라는 것입니다. 그래서 그럼 바로 한번 대갈쿤 잡아야죠. 대갈쿤. 자, 일 장에서 삼백팔십 원이고 가자! R O R R R. 음, 아, 내가 R인 걸 니들 알고 있냐? 어, 개소리고. 우, 고리. 입냄새 브레스. 입냄새. 입냄새가 아니라 구토하는 것 같은데, 저 무지개여가지고. 구토. 어, 저거 엄청 못생겼다. 엄청 못생긴 녀석을 보고 토하는 에그. 어, 나 못생긴 놈을 보면 토하게 되지. 어, 못생긴 대가리군. 어, 어. 솔직히 에그 니도 너도 만만치 않아. 어이구, 어이구, 뭐야? 니들 뭐하는 놈들이냐? 아이고, 어? 뭐야? 그나마 쿨 타임 빨라서 다행인데, 이거, 이거는. 어이구, 완전 유리몸이다. 대갈콘 히트백 한 번도 안 됐을 건데? 어이구. 뭐야? 뭐야? 어, 어, 안 죽어, 왜 안 죽어? 그냥 히트백 됐을 것 같기도 한데. 아, 잠깐만, 이거. 완전 유리딜이어가지고, 이거. 야, 그거 미스틱한가? 걔도, 어, 대갈쿤은 잡았다고. 뭐, 걔 어, 어거지긴 했는데, 걔 어거지긴 했는데, 사리탱크도 다른 깼어. 뭐, 신이 다 했지만, 그 어쨌든 그때, 오, 잘 가시고. 물, 어이구, 도 나오게 오래 걸린다. 물, 도, 물. 와, 진짜. 일장 다리에서 고전하는 거 진짜 완전 어질어질한데? 딜 미쳤는데, 제가 보지? 쟤 미친놈인가? 아, 얘 단일 공격이어가지고 이러는 거야, 이거. 단일이어가지고. 아, 어떡하냐, 얘 진짜? 심각한데? 끝. 얘 심각한데? 어, 야옹마.
대갈쿤 상대로 이렇게 고전하는데 야옹마 상대로 뭐 되겠냐? 어쨌든 야옹마 한번 잡아보겠습니다. 자, 이, 이 장에서 오천오백칠십 원. 도, 토사물. 제키팽 상대로 세 대 때려야 겨우 죽, 죽, 죽네, 제키팽이. 이제 더, 더, 이제 더 이상, 얘한테는 더 이상 희망이 없어, 이제 더 이상. 얘한테는 더 이상 희망이 없어. 미쳤다고 이 새끼를 왜 써? 삼 단 진화가 그만, 그나마 희망이었는데 삼 단 진화까지 망쳐놔가지고 얘 답이 없어. 본능 아니면. 얘 본능 아니면 진짜 답 없다, 얘 진짜. 뭔 소리 하는 거냐? 나 저 개, 개 각해다. 내 외모만큼 각해다. 외모와 성능은 비례한다. 라고 개소리를 씨부리고 있는 에그. 어, 외모하고 성능 비례하는 건 맞네. 외모도 핫하치, 어, 성능도 핫하치. 어, 왜 접근을 못하냐, 근데? 거의 미스티카 민세가 나는데. 아, 인해 전술을 물고 와버리면 답이 없네, 얘는 진짜. 하, 단일이어가지고. 그렇다고 오래 버티는 것도 아니고. 체력까지 유리몸이어가지고. 밀린다. 뭐 계속 밀리는데, 완전. 지금 야옹마 지금 한 대도 못 때린 걸 실화냐, 지금 얘들. 얘들이 야옹마 한 대도 지금 못 때렸을 건데, 지금. 아, 이거 전등포가 아니라 이거 그냥 일반 대포 가져왔을 것 같은데, 이거 일반 대포. 아, 왜 내가 왜 전등포 가져왔지? 미치겠네. 와, 진짜 야옹마 지금 조금씩 조금씩 계속 기어오는 거 진짜 이제 개 킹 받는다, 진짜. 으뻑! 하, 진짜. 멈춰있을 때 잠깐 이거 다가가고. 뭐, 뭐요? 음, 음, 코뿔소, 뭐, 뭐, 뭐. 오이, 오이, 아니, 뭐, 뭐, 안 보고, 안 보고 있었어. 아이고, 어? 그만 알아보자. 어, 에그를 대체 왜 만들었을까, 진짜? 아, 솔직히 나 이거, 이거 얘 어떻게 리뷰해야 될지도 모르겠어, 지금. 그래, 미러전 한번 가봐라, 미러전. 미러전이다! 아, 초고난도 내바고. 고난도 정도는 깨겠지. 미러전, 우와, 미러전, 뒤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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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뭘, 어? 뭘, 인벤시블, 어, 어? 어, 어, 어? 그만 알아보자. 에그는 꺼내지도 못했네. 미러전은 보지도 못했어. 맞아, 진짜 답이 없다, 진짜. 얘 어떻게 리뷰하면 좋을까, 진짜? 드링크 스테이지 보면, 천벌. 어, 천벌 정도는 뭐, 깨겠지? 야, 법사도 이제 이케클 하는데, 여기. 얘라고 못하겠냐?
얘도, 얘도 무려, 얘도 무려 천사상대 백 퍼센트 느리게라고. 깝치지 마. 뭐. 봐봐, 느리게 거는 거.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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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. 어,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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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. 어, 어? 야, 천사몽몽도 못 잡는다고? 얘는 대체 할 수, 할 줄 아는 게 뭘까, 얘는 진짜. 얘 진짜 할 줄 아는 게 뭘까? 어? 그만하라고 자. 아, 진짜. 법사는 이거 한다고. 아, 법사가 이렇게 하는 거 보여줄까? 법사, 먹, 버, 범, 사, 오, 육. 봐봐, 얘는 천사 몽몽 정도는 잡잖아. 법사를 찬양하라. 아, 내가, 내가 법사 천사본, 천사 대항만 줬을 거야, 본능을. 다른 건 당연히 필요, 딱히 필요 없어가지고. 어, 천사 사이클론 나왔고, 나, 야, 나 백렙 법사야, 깝치지 마. 내 법사 백렙이야, 깝치지 마. 느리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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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느리게. 안 그래도 느려 터진 사이클론을 더 느리게 해버리는 킹갓 법사. 멈춰. 느리게 느려져 느려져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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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느려져라. 왜 이렇게 안 죽어? 꽤 단단하네. 느려 느려. 오, 잘 가시고. 내 법사 미만 차. 야, 진짜 내가 시작할 때부터 말했지만, 어, 법사를 쓰면서 법사를 쓰지 왜 누가 에그를 쓰냐고. 얘는 무려 떠적까지 대항을 한다고, 법사는. 게다가 범위 공격에 안정적이고. 어쨌든 에그는 법사 미만 잡으로 결론이 났습니다. 네, 뭐 어쨌든 오늘 고양이 에그 가볍게 한번 리뷰 봤는데, 네, 영원히 쓸 일은 없을 것 같네요. 지하미궁이 아닌 이상. 네, 뭐 그런 전 에스디드림이었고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